족보 속의 하나님 경륜. 신학은 조직, 성경, 실천, 역사신학이 있습니다. 영적 지도자는 이 모든 과목을 섭렵하고 최소한 과락은 없어야 합니다. 저의 추론으로 이 중에 가장 취약한 분야는 역사신학입니다. 실리적으로 역사신학은 당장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급하지 않아 성찰을 안 하면 신앙의 방향이 잘못 가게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성경에 수없이 등장하는 족보는 역사신학의 보고입니다. 족보의 연역적 결론을 낸다면 아담의 족보와 예수의 계보로 나눠집니다. 죄로 죽은 아담의 족보는 하나님의 경륜으로 영의 계보를 이어갑니다. 가인과 아벨의 삭제로 셋이 인간의 둘째 조상이 됩니다. 온 땅에 죄악이 흘러넘쳐 홍수 심판이 있었고 노아가 새 인류의 조상이 됩니다. 구원의 계보는 개인으로 바뀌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소명받습니다. 이삭은 속죄양을 예표하였고 야곱은 선민 이스라엘의 시조가 됩니다. 모세는 구약의 메시아를 근접하여 보여주고 다윗은 신정왕국의 시조가 됩니다. 나라가 망하고 육적 왕통이 끝났을 때 스룹바벨을 통해 영적 계보는 이어집니다. 분열 왕국의 쟁투가 끝나고 백성이 하나가 된 것이 멸망 후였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멀리 넓게 보니 모두 아브라함의 언약 안에 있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는 신약시대의 인류가 모두 아담의 자손이라는 것으로 적용하게 합니다. 이제 누구든지 살리는 영이신 예수님을 믿고 섬기면 영생을 얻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첫 열매인 예수의 계보를 잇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성경 일 장 칼럼 티비.